Menyecske, menyecske, megmondom ez este, ne menj ki
국내 최초 별자리 예보 방송, 믿거나 말거나지만 듣다 보면 묘하게 들어맞는 방송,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우격다짐 별자리 방송 천문농단, 천문 정보 때만 잠시 센터 막 못 알아듣는 예쁜 누나 설윤입니다.
어휴, 적응을 못하겠어.
<laughs>
<laughs> 네, 자매의 카인입니다.
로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 네네.
저희가 지난주에 그 게자리가
네.
네.
어떤 별자리인지 또 공부를 해봤잖아요.
음. 아, 근데 그 전에 음, 막 못 알아듣는 예쁜 누나 누가 <laughs> 누가 붙여준 거예요?
네. 피디님이요.
아,
<laughs>
아니, 잘 만든 것 같아.
막 못 알아듣는 예쁜 누나 마음에 드는데요.
아니, 우리 그 저 뭐지 뭐지 그 세레스님이 아닌가?
네.
누구지? 누가 그 드라마를 엄청 좋아했는데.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어.
저예요.
아, 그렇구나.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입에 착착 붙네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제가 그거보다는 나의 아저씨를 봐라.
아. 음.
당신은 마스가 캔서기 때문에, 그러니까 화성이 게자리이기 때문에 음?
아.
게자리 편도 잘 어울릴 수도 있고. 밤을 새면서 다 보셨다고.
제가 이틀 동안 끝냈어요.
음. <laughs> 이틀 동안?
네, 나의 아저씨 정말 이틀 동안 그냥 밥에 물 말아서 먹고 티비 앞에서 계속 봤어요.
음. 음. 와.
그래서 이틀 동안 끝냈는데 이번 주 토일에 봤거든요.
네네.
이틀 동안 오열을 하면서 봐가지고 이 붓기가 아직도 안 빠졌어요, 얼굴에.
음.
어, 본인이 몰입을 잘 못하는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드라마 볼 땐 또 몰입이 기가 막히네 또.
기억에 남는 대사가 있어요.
뭔가요?
뭘 믿어요.
음.
구리게 그냥 하는 거지.
아.
그 대사가 저는 확 꽂히더라고요.
음.
근데 그 드라마가 약간 게자리의
에너지가 많이 있죠. 페, 네, 패밀리십 관련된 이야기들로 쭉 진행이 되는 거니까.
드라마라고 에너지가 많이 있는. 음. 그래서 그 드라마를 봐서 게자리가 더 이해가 잘 됐어요.
음. 우리 저기 로드 선생님은 나의 아저씨 못 보셨나요?
네. 몰, 몰라요.
아, <laughs> 어쩐지 되게 잠자코 계셔가지고.
<laughs>
<laughs>
음.
저는 미드 봐요, 미드.
음.
아, 그러면 아, 더 이상의 대화의 진행이 <laughs> 힘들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왜 만났겠어요?
네. 네네. 네.
게자리 두 번째 공부를 할 시간이잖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저번에 이제 그 게자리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제 저희가 배워봤는데, 게자리 하면 저는 이제 가족,
혼자 신났어. <laughs> 음. 네. 가죽이요?
가족.
가족이요, 가족.
<laughs> 발음을 확실히 하셔야 돼요.
가족이라는, 가족이라는 단어가 딱 떠올라요.
네네네. 네.
게자리 하면 가족, 그다음에 뭔가 이렇게 따뜻함,
네. 네.
음, 또 정갑 있고, 음,
그리고 또 반대쪽으로는 약간 좀 어두움, 또 이렇게
음,
슬픔?
음.
슬픔, 약간 요런 느낌이 이제 게자리 하면 이렇게 딱 저한테 약간 이렇게 오는, 오는 것
어, 알아서 뭐 복습하고 있어.
네.
같아요. 어, 저 조금 성장했나요?
음, 아,
그러면 오늘은 게자리에 대해서 또 다른 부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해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로디님, 어, 오늘 붉은 악마 옷 입고 오셨네요.
네.
그러고 보니까.
오늘 영국 유니폼이에요.
아. <laughs> 저 그냥 빨가면 붉은 악마인 건 줄 알고.
어,
게자리 얘기해봐요, 우리.
예.
<laughs> 네,
갑자기?
네.
<laughs> 갑자기.
<laughs>
아,
게자리 관련해서 좀 전에 이제 아저, 그 나의 아저씨 드라마 얘기도 했는데 또 뭐 영화나 또 다른 어떤 뭐 아까 미드 보신다고 하셨는데 그 게자리 관련된 뭐 이야기가 있나요?
네. 네.
미저리 얘기해 주시고 제가,
<laughs>
아, 미저리.
제가 마더 얘기하면 될 것
네네.
아,
같은데.
어, 그러면 마더부터 가죠.
네,
예.
네.
마더.
무서운 엄마 얘기죠, 마더가.
음,
예. 그 마더를 그냥 예측하시고 안 보신 분들이 많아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안 보신 분들은 그 엄마가 아들의 누명을 벗겨주려고 열심히 뛰는 그런 영화인 줄 알고
음? 음.
음,
영화 내용은 전혀 다르죠. 굉장히 무서운 모성에 대한
음.
음.
영화고, 음, 왜 게자리 영화라고 그러냐면 그 감독이 게자리란 별자리를 아는 건지 아니면 우리나라의 모성이라는 거를 한번
네. 음.
그 정서. 음,
비틀어서
음, 음.
음,
하려고 하다 보니 워낙 디테일한 분이잖아요, 그 감독님이.
음, 음,
그러니까 게자리 정보에 거의 근접하신 분이 아닐까.
음.
음, 음,
알거나 너무 디테일해서 거기까지 왔거나.
음.
왜냐하면 모성과 더불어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게자리는 기억력이거든요.
음,
기억력이요?
네. 근데 그 영화에는 기억력이 나오죠.
음.
이 침을 들고 다니면서 아픈 기억을 이제 지워버리겠다고 막 이게,
음. 아, 그런 장면 있었나?
음, 음,
응, 그런 장면이 있어요.
아,
음.
이 침통을 들고 다니면서 뭐 허벅지 안쪽 손바닥으로 몇 뼘 뭐 거길 찌르면 기억이 사라지는
네. 기억이 생긴다? 아, 사라지는?
그 기억하기 싫은 기억들, 음, 이게 들어있어서 놀랬죠.
음.
이건 완벽한 게자리 영화구나.
음.
음, 그리고 그게 이제 이건 지난 영화니까 스포해도 되죠.
그럼요.
네.
네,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
그럼요.
그 원빈이 살인자잖아요.
네.
음,
음. 그런데 그 영화 당시에 시사를 보고 나오시는 엄마들,
음.
음,
젊은 엄마들의 그 반응이 있었어요. 이렇게 영상으로.
음, 음, 네.
음,
그게 더 무서웠어요.
왜요, 왜요? 어떻게, 어떻게 반응하셨어요?
그게 아들이 원빈이 여고생을 돌로 쳐 죽였는데 그 아이를 어떻게든 끄집어내서 감옥에서 끄집어냈어요.
음.
성공했어.
음.
근데 보고 나오시는 여자분들이 더 강한 엄마가 돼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음. Oh my God.
음.
그때 소름이 쫙쫙 끼치면서 아, 이 에너지란 정말. 음.
네, 그거는 약간 우리나라 또 어머니들의 그 모성애가 또 문화적으로 조금 또 그런 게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음. 그게 뭐냐면 몰입된 거예요.
음.
그 캔서 에너지, 게자리 에너지에
그렇죠.
아,
어머님들이 완전히 빠져들어서 그것보다 본인들은 더 그래야겠다라고 이렇게
음, 음,
음.
마음을 굳게 잡수신 거죠.
음,
아이를 위해선 엄마가 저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감독님은 살짝 비틀을 수도 있는데 어, 어떤 관객의 어떤 또 레벨에 따라서 어, 부작용처럼 나타날 수도 있는 거니까.
음, 음, 음,
마지막 씬을 그 관광버스에서 춤추는 씬이 있는데 그 씬을 보면 비틀기도 비틀었지만 이제 거기에 대한 약간 슬픈 마음을 가진 애정,
음.
음,
우리나라 엄마들, 아줌마들에 대한 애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명작 영화예요.
어쨌든 그 제 기억으로는 그 감독님께서 봉태일 감독님 하도 디테일하셔가지고
봉, 봉, 아. <laughs>
마더, 마더에.
<laughs> 예, 예, 어, 예.
처녀자리 감독님이요.
아,
네.
벌써 딱 이해되죠.
아니요.
처녀자리니까 얼마나 디테일하겠어.
아, 처녀자리 디테일.
<laughs> 완벽주의, 어, 요렇게 어, 좀 어, 이꼬르가 되잖아요.
음, 음,
어쨌든 그 감독님 그래서 닉네임이 봉태일이신데
음.
음,
아, 그렇게 진짜 집요하게 영화를 찍으신 거죠. 근데 뭐 그분의 작품은 뭐 마더뿐만이 아니라 뭐 살인의 추억이라든지
네.
음.
그 이외에 뭐 괴물이라든지 이런 작품들을 보면은 항상 왜냐면 디테일이 대단하거든요.
처녀자리의 그 느낌이. 음,
음.
그, 그분은 영화 찍을 때 영화가 마더란 영화가 한 편이 있으면 그 뒤에 영화가 한 편 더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밑에 깔려 있어요.
음, 아,
근데 살인의 추억도 그렇더라고. 근데 마더에서는 보면 그 깔려 있는 일반 관객이 잘 이해 못하는
음. 음.
음,
숨겨져 있는 게 뭐냐면 이 엄마가 자식을 위해서 뭐든지 다 해요.
음,
근데 이제 이게 그 게자리들이 보면 내가 살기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저, 어, 쉬지 않고 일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음.
음,
그게 게자리의 특징이기 때문에
그런, 예, 그런
음,
마더를 게자리 영화라고 하는
것도 잘 표현돼 있어요, 영화에서.
음, 음, 네.
거죠. 근데 이제 다만 약간 좀 이렇게 음, 너무 어, 이렇게 밝은 에너지라기보다는 음, 좀 이렇게 딥하게 어, 표현이 돼서 그렇지.
음, 음,
어, 근데 실제로 게자리 그 어머니들, 그러니까 우리나라 어머니들의 어떤 정서나 그 봉태일 감독님께서, 봉태일이 진짜 이름 같다.
음, <laughs>
<laughs> 그 어떤 우리나라의 정서나 이런 그 풍광, 그때 당시의 어떤 채취 뭐 이런 것들을 그 필름에 잘 옮겨 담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보기에도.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로 뭔가 연출을 하는 그 기법들이 대단하고, 그래서 그 영화가 게자리 영화라고 저도 어, 강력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게 영화적으로 그렇게 표현돼서 그렇지 어쨌든 굉장히 가정적인 거, 거잖아요.
음.
게자리. 그러니까 가족을.
예, 가정적인 별자리고 자기 친구들, 그러니까 나쁘게 말하면 이 사람 관계에 대한 이 그 파티션 같은 게 쳐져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내 나랑 혈족이 아닌 사람하고의 차이도 있고,
음.
음.
그다음에 내가 지인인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혹시 이 자리에 누구랑 만나기로 했는데 껴들어왔다거나 이랬을 때 많이 이렇게 웅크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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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 약간 내 편,
경계하고. 음.
네.
네 편, 요게 딱 좀 이렇게 확실하게 딱 있는.
음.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이제 그게 아예 없는 저 같은 물병자리는
음,
음.
굉장히 이해가 안 갔었어요. 지금 이제 이해가 많이 가는데
음.
음,
처음에는 왜 저럴까.
음,
음. 그래서 이 만남도 이렇게 동창 만남도 다 다르고 사회에서 만난 사람하고 이쪽 만남
음.
음, 음.
동창을 섞진 않아요, 절대로.
근데 이제, 어, 요 아주 상극인 별자리가 사수자리라고. 네.
사수자리.
음.
일단 다 부르죠.
되게 자유로운 거죠.
<laughs> 아, 그런 거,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런 어떤, 어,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렇게 하면 좀 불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자체를 그냥
좀 사수자리는. 자유,
안 와요? 몰라요?
잘 안 해요.
음, 몰라.
네.
그러니까 되게 가볍고 자유분방하고 이런 느낌 아니에요?
그렇, 예.
그런 것도 있고, 자, 다 나, 내가 아는 너희들이니까 너희들도 서로 친해져.
음,
네, 그렇게 이제 그렇게 해서 뭐, 어, 인간적으로 친해지든 비즈니스를 하든지 간에 그건 너희들이 알아서 하고, 어, 일단 다 만나.
음. 한 모임에 여기저기 다 불러서 노는 그런 친구구나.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게자리들은 그런 모임에 나가면 이제 일단 힘들어 하죠.
음, 음, 음.
아, 난 쟤 별론데. 얼굴은 웃고 있지만 <laughs> 그럴 가능성이 커요.
음.
아, 그 뭐예요?
예.
또 아까 영화 하나 더 봤어.
뭐가요? 아, 미저리.
미저리.
미저리도 비슷한
음.
어, 미저리도 비슷한 에너지의 영화긴 한데, 이게 이제 영화 두 편이 다 이제 게자리의 어떤 뭐랄까 집착 관련된, 어, 집요함을 또 나타내는 영, 영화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듣는 혹은 보는 게자리들이 좀 약간 불편할 수도 있지만, 그만큼 게자리들은 제가 해석했을 때는 어떤 그 집착이라는 키워드를 연애에 쓰든 비즈니스에 쓰든 아니면 학업에 쓰든 어딘가에 그 에너지를 쓰거든요.
거죠, 마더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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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좋게 얘기하면 예를 들면 뭐 나 보진 않았지만 뭐 각설탕이라는 영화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임수정 씨 나오는.
그 영화 진짜 재밌게 봤는데.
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이렇게 보호하고 키우고 뭐 이런 에너지들의 영화나 드라마도 다 게자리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게자리는 뭐냐면 사람이든 동물이든 식물이든 가꿔요.
음, 음,
키우는 거 좋아해요.
음, 음, 음,
키우는 걸 좋아해요. 양육하는 걸 좋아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게자리들이 어, 누군가를, 그러니까 친구든 나보다 연배가 많든 다 상관없어요.
음,
게자리 입장에서 자기 입장에서 어, 저 사람 내가 좀 케어해줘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면 무조건 케어하는 거예요.
음, 아,
근데 이제 이성 간에서는 그게 이제 사랑하고 약간 혼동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굉장히 문제가 좀 어, 골 때려지죠.
음,
<laughs> 이게 사랑인지 동정인지 뭔지에 대해서 막 감정이 헷갈려 버리니까.
음, 그죠, 그죠.
이게 불, 좀 불쌍하게 행동하는 사람이
음,
음.
이게 잘못 엮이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니까요.
동정심에 호소하는 인간들이
음,
네.
있잖아요.
그래서 어, 게자리들한테는 혹시나 건강한 게자리라면 이제 좀 적당히 하고 이제 그 알아서 이제 나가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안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것도 보살핌 당하는 입장에선 좋거든요.
음,
그냥 마음이 너무 편하잖아요.
음, 음.
알아서 다 챙겨주고.
그죠. 잘 맞는 사람하고는 또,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거예요. 정말 어, 영리하고 영리하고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 영적으로 되게 성장한 사람은 그 보은을 잊지 않는 거죠.
음, 음, 보은, 보은 또 나왔어.
게자리들이 원하는 건 <laughs> 게자리들이 원하는 건 그거예요.
<laughs> 음,
제가 이렇게 된 것은 저희 어머니의 물심양면으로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고 그런 탓이다.
음, 음, 음,
이, 이 말 한마디.
음,
이게 정말 게자리들한테는 소중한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어,
그, 그 여기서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이제 문제가 돼요.
음,
그게 아까 말한 사수자리나
음,
음,
저 같은 물병자리는 그런 걸 못해요.
음,
그러니까 뭐 고마워 이런 말도 잘 못,
<laughs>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말이 이렇게 구태 입으로 잘 나오지 않는
음.
음.
타입이기 때문에 어떤 게자리가 집중해서 나한테 잘해주면 두렵죠. 왜냐하면 내가 고마워란 말을 어느 타이밍에 해야 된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할 수 없어서. 음,
근데 상대방은 또
혼난다 나중에.
기다리는 거죠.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별자리를 배우는 거잖아요.
어이구야.
배워도 소용없을 때가 있어요.
<laughs> 안으로 들어가면,
<laughs> 어쨌든 게자리는요 매우 생활 밀착형 별자리예요.
음,
너무 이렇게 뭐 형이상학적인 거 뭐 이런 데 꽂히지 않고
음,
음.
생활 밀착형 이해 확 된다.
음. 네.
<laughs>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오해가 되는 게 무슨 가족을 뭐 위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네, 네.
가정적이고 사실은 게자리들이 뭐 혼자 사는 사람도 많고
음.
음,
좀 이렇게 뭔가 그 특히 예술가들 중에 게자리들 보면 뭐 좀 독특해요.
음,
가정적이지 않아 보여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 이렇게 보면은 이제 누구를 만날 때 이렇게 막 이렇게 뭐를 싸서 막
음.
음,
뭐 해서 막 선물을 갖다 앵기고 이런 게 있어요.
음, 음,
음.
엄마 같은 느낌이 다.
음.
음.
한영애라는 가수분이 게자리일 거예요.
음. 누구 없소?
근데 그런, 예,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더라고.
<laughs> 거기 누구 없소?
몰라요.
<laughs> 있어요. 그런 노래가 있어요.
누구 없어라는 노래 몰라요?
음.
전 모르죠.
어, 되게 젊구나.
<laughs>
<laughs>
스물다섯 살이라니까요.
어휴,
저는 잘 몰라요.
<laughs>
저는 막 미저리 이런 것도 너무 옛날 영화여가지고 사실 좀 최근 걸로 준비해 오시지.
음. 아니, 죄송합니다.
최근 각설탕 얘기했잖아요.
<laughs>
각설탕이 뭐 언제 어떻게 최근 거예요. 진짜 옛날 건데.
그 최근 거 아니에요?
엄청 옛날 거죠.
자, 그러면 음, 어?
네. 광고 듣고 오려고요?
어떻게 알았지?
<laughs> 광고 듣고 와요.
<laughs>
네, 저희 천문농단 컨텐츠를 성구안으로 헤아려 주신 소중한 협찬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음악 헉스뮤직, 개성만점의 잇 아이템이 한가득, 내 집처럼 편안한 안경점 연희 안경가게, 합리적인 커피 생활 제한 일 킬로 커피, 정직한 사람들이 만드는 정직한 책 한빛비지에서 녹음 공간을 후원해주고 계십니다. 네, 이번 달부터는 한빛비지의 신간 삼 분 삼국지 톡, 애청자 이상림님의 협찬 선물인 실용적인 보온 보냉백이 또 선물에 추가가 되니까요. 댓글과 사연, 이벤트에 꼭 참여하셔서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협찬 문의는 astropark 일공이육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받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광고 듣고 왔어요.
아이고,
아, 역시 세레스님.
그러니까요.
아름다우세요. 그리고 저요?
요새 컨디션 좋으신가 봐요. 아니 아니, 세레스님.
아, 세레스님이요?
네네. <laughs> 아무래도 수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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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 것 같아. <laughs> 어, 그런가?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게자리들은 아, 보편적으로는 정리하자면 되게 보수적인 별자리지만, 그러니까 옷매무새라든지 말본새라든지 되게 이렇게 순종적인 어떤 어머니 같은 그런 어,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는데, 어떤 경우에서는 완전히 그 반대, 굉장히 도발적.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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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이미지로 그 현아양을 생각해요, 항상.
음.
그런 쪽으로 해서 끼가 상당히 있고 이런 게자리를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청하양이나 어, 그 저기 누구야, 현아양, 요런 게자리들이 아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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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감정의 폭이 넓다는 거예요.
음.
음
어렵네요. 근데 그러면은 이 게자리 친구들을 이렇게 마음에 드는 이성으로 만났을 때 잘 파악을 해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그러니까 미안해 고마워를 잘하라고요.
음.
딴 거 없어요.
음.
음,
그걸 못하면
음.
음,
평생 욕먹으면서 사는 거예요.
<laughs>
기억력이 좋기, 기억력을 게자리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고 그냥 기억이 나요.
음. 음. 음.
십 년 전에 나한테 해코지한 말 이런
제가 이랬어, 나한테. 음.
음.
게 기억이 나고 얘는 까먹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평생.
내가 기억하고 있어. 너 이 교시 끝나고 왼쪽 쓰레빠로 내 뺨을 때렸잖아.
음. 아, 그런 친구 있어요.
예, 있어요.
무서워요. 저 가끔 그런 얘기 들어요.
예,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게자리들 상담을 옛날에 할 때 주로 이런 얘기했어요.
음, 음,
일기 쓰지 마라.
<laughs>
게자리 여러분들 아셨죠? <laughs> 그렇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게자리 별자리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여기서 게자리 이야기는 그만하도록 해요.
네. 네. 네.
하루하루 디테일한 별자리 정보는 자매님이 데이별로 천문농단 인스타와 페북에 업데이트 하시니까요. 그쪽 참고하시고 질문이나 사연 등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상 깊은 댓글들은 일 킬로그램 드립백 세트와 한빛비즈 신간 삼 분 삼국지 톡 도서, 그리고 시청자 이상림님의 협찬품이죠. 예쁜 보온 보냉백 등이 선물로 나가니까요. 모두들 짬내서 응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디테일한 별자리, 별자리 관련 사연들이나 어, 질문, 그리고 이제 방송에 도움이 될 만한 어떤 뭐 시청자 의견 같은 거, 그리고 이제 뭐 당첨이 되셨을 때, 사연에 당첨이 되셨을 때 어떤 개인 정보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 음, 네.
이런 것들은 저희 그 공식 메일이 있어요.
네.
아스트로박 일공이육 골뱅이 지메일 닷컴이거든요. 그러니까 A S T R O P A R K 일공이육 골뱅이 지메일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고퀄리티의 천문농단 어, 제작을 위해서 어, 저희 후원 계좌 항상 그 화면에 떠 있잖아요.
네, 여기, 여기.
예, 예, 여기, 여기요.
네.
예, 우리은행 아, 일공공이 삼오팔 이육구 팔구오 번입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아, 지난주에 드디어 첫 후원이 들어왔잖아요.
네. 후원이 들어왔죠. 네.
어우, 어, 얼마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 돈 어, 어, 어디 있어요? <laughs>
<laughs> 어, 일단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희 이사님이 들어왔다까지만 하고 어디로 가셨는데, 그렇죠.
네. 아, 잘 관리하고 계신 거죠?
예. 안 떼먹을 테니까 <laughs> 안 떼먹어요.
이사님 연락 안 되고 이러는 거 아니죠? <laughs> 네.
<laughs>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후원은 저희 그 후원과 댓글, 후원과 댓글은 항상 저희 천문농단을 쑥쑥 자라게 하는 어, 자양 강장제 같은 거라는 거.
네, 항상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저희 방송 보시고 재밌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음. 어, 그렇죠. 중요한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게자리들에게 혹시 당부하고픈 뭐 코멘트라든지 뭐 마무리 멘트 있으면 한 말씀씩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일단 게자리들이 자신의 인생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이렇게 양육 쪽에 이렇게 그게 이제 사람이든 동식물이든지 간에 그것보다도 본인의 시간을 많이 썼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음, 나를 먼저 사랑하고 아끼고, 음, 음, 맞아요.
네네네. 내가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다 하라고. 네. 너무 이제 남의 어떤 서포트나 뭐 이런 거에 이렇게 시간을 너무 많이 쓰지 마, 할애하지 마시고, 예, 본인한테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특히 게자리 부모님들, 특히 어머님들, 정말로 자신을 위한 시간 훨씬 많이 진짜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어휴. 뭐 약간 그거는 이제 그 자식들도 좀 도와줘야죠.
그, 음,
너무 그냥 챙김을 받으니까 그 당연한 줄 알고 막 이러는데 이러면 안 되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잘 하셔야죠.
그럼요.
네.
네.
로드님은?
뭐 이렇게 맛있는 거 하잖아요.
네.
무슨 뭐 고등어를 굽는다든가
음, 음.
음.
고기를 구우면 자기가 제일 먼저 먹는 게 좋겠다.
음. 음.
게자리는 자기가 먼저 먹는 게 어려워요.
음.
그리고 남은 잔반 같은 거 드시지 마시고
음.
음.
그 무슨 박테리아도 먹어야 되니까 처리하세요.
<laughs> 음.
구석에 앉아서 물 말아 먹으면서 <laughs> 또, 기, 또 기억나는 거 욕하고
<laughs> 아, 슬프다.
음.
음.
그러면 안 되고.
네, 그래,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저랑 같이 고기 먹는 게자리분 계시면 제가 꼭 싸서 먼저
음. 어우,
그런
드릴게요.
훌륭한 사람이야 정말.
칭찬받아요, 그러면.
네.
네.
음, 최고다.
<laughs> 아무 돈 없어요.
계산도 해줘요. <laughs>
<laughs> 자, 그럼 온 국민이 아니 전 세계인이 열두 별 자리를 위해서 나를 사랑하고 타인을 배려하며 지구게임을 즐기는 그날이 올 때까지 천문농단은 계속됩니다.
계속됩니다.
쭉!
뭐야 이거 약속도 없이.
안녕!
<laughs>